뭐 하려고?
이십 년 동안 직화 닭발을 연구해서 일일이 손으로 불맛을 내서 만든 기가 막힌 편육이 있다 그러길래 내가 다 갖고 왔지.
그래서 그게 뭔데?
이 직화 닭발 편육.
어디서 샀어?
이 네이버 형닭마켓.
형닭마켓 편육이면 참피디 형님이 극찬한 제품이잖아. 아, 됐고!
이
이미 맛있다고 인증된 제품을 왜 가져온 거야?
오늘 광고야.
아, 됐고. 그럼 진작에 말을 했어야지.
저거 우디로요 아주.
닭발 편육 가격은 얼마나 하지?
이 정상가 팔천오백 원인데 흑백리뷰 하니까 칠천구백 원에 천 원 쿠폰 주고 알림 설정까지 하면 추가 삼백 원까지 해서 육천육백 원에 살 수 있는겨.
훌륭합니다. 제품 특징은 뭔가?
이 내가 테스트하면서 세 팩 먹어봤는데 매콤하고 쫄깃한 게 분량이 예술이요.
그럼 이제 먹어봐.
그래요? 요렇게 슬라이스가 다 돼 이슈. 이게 두 팩이요. 두 팩이면 한 쉰이 명 먹겠네. 편육 깔끔해지요. 야,
그건 구체적으로 어떤 맛인가?
<laughs> 이 요거 잡내가 하나도 없고 불향 나면서 쫄깃하니 맛있어. 여기 맛이 진한 저녁 마요네즈 찍어 먹잖아. 고소함까지 추가돼서 난 이게 더 좋더라.
닭발 편육은 어떻게 하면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나?
김장김치 올려갖고 막걸리 한 사발 먹으면 크 좋고, 소금이랑 후추 살짝 뿌려주고 슬라이스 치즈에 모짜렐라까지 뿌려주고 토치로 싹 녹여 먹으면 맛있고 이쁜 술안주고, 콩나물국 끓여놓은 거 시원하게 준비해서 쌈에다가 생양파 넣어서 한 쌈 싸 먹으면
아, 됐고. 그거 가져와.
뒷코가 쫀득하네? 야, 파도.
쫀득하고 매콤한 편육에 시원한 콩나물국까지 예술이고. 그래서 이건 또 사 먹겠지.
이 요거 냉장고에서 꺼내고 바로 먹으면 돼서 진짜 편하고 맛있어. 두세 개씩은 재놔야지. 집에서 혼자 먹을 땐 이렇게 먹으면 편한디. 음.